안녕하세요. 영상으로 찾아뵙는 건 굉장히 오랜만이죠? 제가 사실 몇 주 전부터 유튜브 그 라이브 스트리밍 방송을 종종 하면서 편입 Q&A 질문을 받고 또 DM으로도 질문을 많이 받아가지고 아, 안 되겠다. 겹치는 질문들이 꽤 많구나. 또 정리된 거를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라이브 스트리밍을 다시 돌려보기에는 시간적으로 조금 아깝잖아요. 그래서 그 질문들을 총합한 그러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바쁘신 여러분들은 제가 타임라인 이렇게 해놓을 테니까 필요한 부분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편입 공부 외에 자격증이나 대외활동 해보신 적 있나요? 일단 저희 경우에는 대외활동, 자격증 일절 아무것도 없었습니다. 주변에 자격증 대외활동 있는 분들도 계셨는데 제 주변에는 대부분은 특별한 스펙이 없는 것 같았어요. 그리고 있다 하더라도 제 생각에는 필기 점수가 합격을 좌우하는 데 더 크게 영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우선 제 장점을 어필하려고 했었고 제가 쓴 키워드로는 끈기였던 것 같아요. 그 끈기에 대해서 어떻게 어필했냐면 어떠한 프로젝트에서 처음에 문제점을 직면하고 여러 번 시도한 끝에 어떤 부분을 개선해서 이렇게 해결하였다. 이런 식으로 서술을 하였고요. 또 저의 경우에는 어떠한 그런 대외활동 스펙 같은 게 없었기 때문에 주로 들었던 전공 과목 위주로 서술을 했습니다. 만약에 과가 다르신 분들이라면은 이 전공 과목에 흥미가 있어서 요런 걸 조사를 해봤다. 이런 식으로 서술하셔도 좋을 것 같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K묵이라든지 무료 강의 사이트가 있어요. 그런 강의들을 찾아보고 공부하였다. 이런 식으로 서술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우선 단기간에 준비를 하려면은 전략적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만약에 내가 이과고 수학, 영어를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라면은 수학에만 집중을 하시는 게 맞아요. 왜냐하면은 이과의 경우에는 대부분 수학이 많이 들어가고 또 영어 같은 경우에는 안 보는 학교들도 있거든요. 그리고 영어까지 추가되면은 공부량이 늘어나니까 이제 내가 영어 베이스가 수능 기준으로 뭐 4, 5, 6등급이어서 공부를 해야 될 게 너무 많다라고 하시면은 단어 정도만 외우시고 일단 수학 공부에 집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문과시라면은 일단 가장 중요한 영어 단어부터 많이 외우고 논리, 단문 독해 순으로 공부를 하자, 이런 전략에 맞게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학교 병행하시는 분들은요, 이제 학교 다니실 때 이동 중에 단어 암기를 하신다든지 수학 공식을 암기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짜투리 시간을 잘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웬만하면은 교양 과목을 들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저희 전적대의 경우에는 8학점 정도까지밖에 교양을 못 들어서 저는 어쩔 수 없이 전공 과목을 신청을 했었는데 제 주변 분들은 거의 대부분 교양으로 채우셨고 좋은 결과 있었거든요. 최대한 가벼운 교양 과목을 수강하시면서 수업 안 들어도 되는 과목은 조금 교수님께는 죄송한 말씀이지만 몰래 뒷자리에서 영어 단어를 외운다든지 수학 문제를 패드에 이렇게 틀린 문제들을 적어놓고 푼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선 사인과 코사인의 경우에는 공식이 비슷한 경우가 되게 많아요. 원리를 같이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은 원리를 먼저 이해하시고 암기하시면 편합니다. 단순히 암기해야 되는 것들 있잖아요. 이제 따로 A4 용지 정도에 헷갈리는 것들 적어두시고 이동 중에 계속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사실 공식 암기는 물론 달달달 외우는 것도 너무 좋지만 그 문제를 풀면서 한 번씩 틀리면은 기억에 더 잘 남아요. 아, 내가 이 한 문제 때문에 모의고사 점수가 4점이나 깎여버렸어. 그러면은 좀 충격이 남거든요. 그리고 토익은 제가 790점인가 795점이었습니다. 김영 모의고사 점수의 경우에는 저는 김영 모의고사를 열심히 본 적이 없어요. 70점 전후였던 것 같습니다. 여름방학에 토익 점수 확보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영어 베이스가 없으시다면은 수능 영어 단어 외우고 영어 기본 구문에 대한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수학의 경우에는, 공대의 경우에는 미적분이랑 다변수 미적분 배우잖아요, 학교에서. 그 과목, 전공 과목 공부 열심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전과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다른 과 전공을 듣거나 혹은 외부 강의 들어보시면은 이제 자소서거리 될 수 있으니까 좋을 것 같아요. 편입을 시작하려는 동기가 열등감, 학벌 콤플렉스여도 그 동기가 나의 공부에 되게 도움이 되는 방향이라면은 어떤 동기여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저를 포함해서 제 주변에는 대학에 아쉬움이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런 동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제 그 영어 복습법 영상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짧게 꿀팁을 드리자면은 항상 수업을 듣기 전에는 예습을 해야 합니다. 01 문제를 푼 다음에 시간 재고, 그리고 시간을 재지 않고 나서 차분한 상태로 문장을 하나하나 한번 봐요. 근데 이때 그 하나하나 본다는 거는 해석에 몰두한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흐름을 잡는다든지 아니면 구조도를 생각해 본다든지 큰 맥락을 보는 건데요. 사고과정 흐름이 까먹기 전까지 인강을 수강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내 사고과정과 교수님의 생각이 동일한지 확인하고 그것의 차이를 좁혀나가면서 하는 게 영어 공부인 것 같아요. 옛날에 풀었던 문제가 이제 복습을 하려고 하는데 기억이 안 난다라고 하면은 과감하게 책을 하나 더 구매하셔서 문제를 풀어보시고 그때와 비교해서 어떤 부분이 바뀌었는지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기본서에 대한 문풀이 완벽하게 되어 있다, 아니면 80% 이상 되었다라고 생각하면은 혼합형 문제 풀어보셔도 좋습니다. 근데 풀어보다 보면은 내가 개념이 진짜 확실히 조금 부족하고 아직은 그 훈련이 부족한 것 같다라고 하면 바로 다시 기본서부터 돌아오셔서 기본서부터 다시 복습 후에 푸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. 자신이 소화가 가능하다면은 2차, 3차로 문제 푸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느 정도 문풀이 되었을 때 이제 여러 번 틀린 문제들 복습하잖아요. 그럴 때 아, 조금 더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? 좀 더 내가 이 문제를 빠르게 풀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고, 잘하는 친구분이라든지 혹은 조교님 그리고 학원 강사님께 질문을 해서 문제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조금 비효율적으로 풀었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주변 사람들에게 질문을 많이 했습니다. 여러분, 수학은 질문을 많이 하셔야 합니다. 학점 인정이 몇 개 되지 않아서 불합격하는 경우는 제가 모든 학교에 대해서 잘 알지는 못하지만 2학년 2학기 과목에서 65학점을 딱 채워서 들었는데 F를 받는 경우, 그 경우에는 이제 지원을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런 경우에는 정말 내가 그 상황이다, F 받을 것 같다 라고 하면은 이게 학교마다 다른데 겨울 계절학기 학점까지 인정해주는 경우가 있대요. 정말 자기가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다라고 하면은 계절학기 신청도 까먹지 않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이런 일은 없는 게 좋겠죠? 일단 자신이 이제 고등학교 때 공부를 했을 때 자기는 학원이 더 맞는 사람이었는지 아니면 혼자서 독서실에서 공부하는 게 맞는 사람이었는지 고등학교를 떠올려 봤을 때 이 과목은 어떻게 공부를 했었고 어떨 때 효율이 좋았다, 이런 방법들이 있으면 그 방법대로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, 잘 모르겠다라고 하면은 저는 그래도 현강을 다니시는 거를 추천합니다. 왜냐하면은 이제 질문을 할 수 있는 조교님과 강사님이 계셔서 그 부분이 좋은 것 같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아무리 시험 공부를 열심히 해도 실전에 대한 그런 현장감이 부족하면은 실전에서 너무 떨어가지고 점수가 안 나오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. 기출 혹은 실전 모의고사 때라도 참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김영 모의고사라든지 한 달에 한 번씩이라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공부하는 동안에는 친구들이랑 연락을 잘 했습니다. 이제 재수나 삼수 때처럼 20대 초반이 아니잖아요. 대부분은. 물론 초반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, 그래서 그냥 연락은 하되 그냥 편입하는 거 밝히고 싶은 그런 친구들한테만 밝히시면 됩니다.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물론 저는 여름방학 때 저랑 친한 대학교 동기들한테 한다고 말을 했어요. 다행히도 친구들이 되게 지지해주는 것 같아서 고맙다고 생각했습니다. 고마워. 김영모고 기준으로는 제가 선뜻 판단 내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 백분위가 80 이상이면 노려볼만 하지 않을까요? 근데 제 주변에는 그렇게 안 뜨신 분들도 서성한 붙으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. 저는 모의고사 성적이 안 나왔던 때가 당연히 있습니다. 우선 처음 기출을 풀었을 때, 그때 기출이 아주대였나? 그랬었는데 제 기준에서는 굉장히 못 봤었어요. 생각을 해보면은 제가 남들은 7월부터인가 기출에 들어가는데 저는 다변수 앞에 복습이 안 되어 있어서 8월부터 기출에 들어갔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기출을 푸는 시간 배분 그리고 또 현장에 대한 감각 이런 것들이 부족해서 점수가 상대적으로 안 나왔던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한 피드백을 잘 하고 나서 그 조금 지나고 나서부터는 괜찮은 성적이 나왔었고요. 그 한아름쌤 시크릿 모의고사라는 게 있었는데 1회부터 한 7, 8회 정도까지 봤던 것 같은데 1회부터 4회까지 점수가 진짜 안 나왔어요. 그래서 이제 상담을 받았는데 상담을 받고 나서 안정감을 찾고 또 이제 오답도 제대로 하고 나서 그 다음 이후부터는 성적이 막 되게 잘 나온 건 아니지만 한번 잘 나오고 그리고 좀 회복을 했던 것 같고요. 점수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않고 내가 어떤 부분 개념이 부족한지 체크하는 용도, 그리고 내가 현장에서 이런 실수를 많이 하는구나를 정리하는 용도로 활용을 했고요. 다만 기출을 풀 때는 조금 그래도 진지한 마음으로 임하고 그 점수를 조금 현실적으로 받아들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OMR까지 꼭 작성해서 문제를 풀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저는 수능 때도 그랬고 편입을 준비하면서도 OMR 실수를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. 제 이화여대 때 OMR 그 마킹, 그 연필 마킹만 하고 제출했던 그런 사건도 기억나시죠? 이렇게 현장에서는 내가 상상치도 못한 그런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시험 하나하나를 볼 때마다 나만의 그러한 틀을 만들어 놓으시는 걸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Living life every day, late at night, not okay. All I want, and I pray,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.